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제주 지역의 레드향 열매 터짐 피해를 농업재해로 인정하고 재해복구비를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제주도 농업기술원에 따르면 레드향 열매 터짐 피해 접수 면적은 제주도 전체 재배 면적의 37%에 달합니다. 농식품부는 이달 말까지 피해 검증을 마치고 12월 안에 농약대 등 재해복구비를 교부할 예정입니다. 피해율이 20% 이상인 농가에는 1헥타르당 276만 원의 농약대가 지원됩니다. 피해율 70% 이상인 농가는 1헥타르당 770만 원의 대파대가 책정됩니다. 농식품부 관계자는 올해는 이상기후를 예측하기 어려웠고 정도도 심해 그에 따른 농가 피해가 컸던 점을 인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김완섭 환경부 장관이 댐 수몰 지역에 대한 지원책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12일 국회 예결위 회의에 참석한 김 장관은 최근 환경부의 다목적 댐 후보지 기습 발표에 따른 주민 반발에 대해 정부가 주민들을 설득하고 공감을 얻어 추진해야 하는 것이 기본이라며 국가가 미래적인 것은 추진해야 하는 책무도 있기 때문에 주민들과 잘 소통하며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 장관은 댐 건설로 인한 수몰 피해를 입은 지역에 대한 지원 확대에 공감한다며 규제 면적과 거주 인구 기준으로 지원금 규모가 결정되는 수계기금 지원 방식에 대해서도 적절한 분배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농식품부가 13일 대구 군위군 소재 한우농장에서 피부 결절 등 의심 증상 신고에 따른 정밀검사 결과 럼피스킨 양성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확진으로 올해 발생한 럼피스킨 사례는 18건으로 늘었습니다. 농식품부는 럼피스킨 확산 방지를 위해 해당 농장에 초동 방역팀과 역학조사반을 파견해 외부인과 가축, 차량의 농장 출입을 통제했습니다. 역학조사와 함께 해당 농장의 감염소에 대해서는 긴급 행동지침 등에 따라 살처분을 실시합니다. 군위군을 비롯한 인접 6개 시군에 있는 축산관계시설은 15일 오전 10시까지 36시간 동안 일시 이동중지 명령을 발령합니다.
송미령 농식품부 장관과 오유경 식약처장이 최근 충남 청양군에 있는 한 농업회사 법인을 찾아 절임 배추 등의 김장 식재료 안전관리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송 장관은 배추 등 채소류 가격은 하향 안정세라며 할인 지원을 통해 소비자 체감 물가를 더욱 낮추고 잔류농약 검사와 원산지 거짓 표시 단속을 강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두 부처는 법규 위반 사항이 적발되면 강력한 법적 조치를 시행할 계획입니다. 현행 규정에는 원산지를 거짓 표시했다가 적발되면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원산지를 표시하지 않으면 최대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매겨집니다.
농촌진흥청이 감귤 부산물을 새롭게 활용하도록 하는 자원화 모형을 개발했습니다. 감귤 부산물엔 항산화, 항염증에 효과가 있는 성분이 풍부해 기능성 소재로의 활용 가치가 크지만 당과 수분이 많아 소재 산업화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특히 연간 처리 비용만 많게는 20억 원에 달합니다. 이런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농진청은 감귤 부산물의 건조 효율을 높이고 기능 성분을 추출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농진청은 이 기술을 식품과 화장품, 펫푸드 제조업체 이전에 현장에 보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농진청 관계자는 앞으로도 부산물 자원화 연구와 관련된 제도 개선을 위해 민간 협력을 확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산림청이 다음 달 1일까지 소나무 재선충병 확산 방지를 위해 소나무류 불법 이동에 대한 특별 단속을 실시합니다. 단속 대상은 전국 조경업체와 제재소, 톱밥 공장과 화목 사용 가구 등입니다. 소나무류 관련 자재를 이송하고자 하는 업체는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 특별법에 따라 반드시 정부24 누리집 등에서 사전신고 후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만약 반출 금지 구역에서 무단 이동이 적발될 경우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산림청 관계자는 고사목 또는 피해 의심목 발견 시 즉시 신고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전 세계 최대 규모의 국제 축산 박람회 유로티어가 12일 독일 하노버 페어그라운드에서 개막했습니다. 15일까지 이어진 이번 박람회엔 52개국 2,200여 개의 축산 관련 업체 전시 부스가 마련됐습니다. 박람회를 주최한 독일 농업협회는 참여 업체들 중 축산업 혁신에 기여한 업체를 선정해 혁신상을 수여합니다. 한편 박람회장엔 동물약품업체와 스마트 축산 ICT 업체 등 한국과 관련된 전시부스 34곳도 마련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경북도가 2025년 APEC 정상회의 공식 슬로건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전 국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1인 3건까지 응모할 수 있습니다. 최우수상과 우수상, 장려상 등 11명의 수상자에겐 소정의 시상금과 경북도지사상 및 경주시장상이 수여될 예정입니다. 최종 채택된 문구는 APEC 공식 엠블럼과 함께 정부와 경북도, 경주시 APEC 정상회의 주요 홍보 매체에 활용될 계획입니다. 경북도 관계자는 이번 APEC 정상회의는 20년 만에 천년고도 경주에서 개최되는 만큼 국민의 관심과 응원이 절실하다고 말했습니다.